1교시 교육학 논술 직전 선생님들께 당부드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이미 큰 용기이고 성실함의 결과입니다. 이제 그동안 쌓아온 실력을 정확하게 꺼내는 방법만 기억하면 됩니다. 시험지가 배부되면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1. 문제를 읽을 때 핵심 단어 3개만 뽑으세요. 그 단어가 오늘 답안의 전부입니다. 예, 땡땡 중심 평가, 공정성, 교육과정 재구성일 때 문제를 완벽히 이해하려 하지 말고 무엇을 묻는가만 잡으면 충분합니다. 2. 문제 파악은 딱 두 줄로 주제가 무엇인가, 방향성이 무엇인가 등 이 두 개만 확인하면 논술 전체의 흐름이 자동으로 잡힙니다. 3. 개요 작성은 5줄이면 충분. 여백에 다음 순서대로 적으십시오. 주제, 개념, 문제점 2개, 개선, 방안 2~3개, 결론 키워드, 성장 일체화 핵심 역량. 이 5줄이 실제 답안 1페이지를 지탱하는 뼈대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개요는 정확할 필요 없다. 모든 것을 작성할 필요 없다. 구조만 정확하면 된다. 4. 답안 작성은 서론, 본론, 결론 3단계로. 서론, 문제 단어 3개 넣고 4, 5줄로 깔끔하게. 본론, 개념, 문제, 해결, 의미의 고정 구조대로. 결론, 학생 성장, 교육과정, 수업, 평가, 일체화, 핵심 역량. 내용을 조금 몰라도 구조가 탄탄하면 점수는 지킬 수 있습니다. 5. 마지막 5분 점검. 문단 나누기는 되어 있는가? 제시어를 그대로 썼는가? 결론이 단단하게 닫혔는가? 이 세 가지만 체크하면 실수 절반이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시험은 지식 싸움이 아니라 문제 파악, 구조와 논리적 표현, 이 세 가지의 승부입니다. 당신은 이미 연습했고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불완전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시험장에서 가장 강합니다. 오늘 당신의 손끝으로 합격을 완성하세요. 마지막 1시간 저는 선생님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